자, 마지막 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대망의 열 번째 마지막 팀, 주식회사 플랫포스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준비되시면 시작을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국내 유일의 클라우드형 모바일 상품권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플랫포스의 신영준입니다. 한국 경제 인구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통칭 기프티콘이라고 불리우는 모바일 상품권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변에 모바일 상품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셨지만 혹시 만들어 봤다 라고 말하신 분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요즘 디지털 전환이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십니다. 그런데 영세 관광기업 또는 오프라인 회사들을 위해서 디지털 전환할 수 있는 수단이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었을 때 즉시 대답하실 수 있는 툴들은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는 모바일 상품권이라는 이 수단을 이용해서 어떤 업종, 어떤 규모의 회사든지 즉시 자신들의 컨텐츠를 오프라인으로 전환하고 온라인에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디지털 전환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기프티콘 또는 모바일 상품권 이러면 보통 케이크, 스타벅스, 치킨 이 세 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잘 이해를 안 하시길래 직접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렌타인 삼십 년산 시중에서 백만 원이 넘는데요. 이게 모바일로 만들어져서 판매가 됐고요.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클리니크 역시 만들어져서 모바일로 판매가 됐습니다. 저희는 이를 레퍼런스 삼아 캐세이 퍼시픽, 아나 등의 항공사, 항공사와 기내 면세점 상품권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에는, 어, 국내 대형 호텔들이 비수기 프로모션용 상품권을 만들어서 라이브 방송을 했고, 라이브 방송 한 시간 동안에 일억 오천만 원이 넘는 판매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세차, 모텔, 펜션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모바일로 전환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왜 모바일 상품권으로 많이 전환이 되지 않았던 걸까요? 첫 번째는 저희를 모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점입니다. 어떤 회사가 자신들의 모바일 상품권 시스템을 개발을 하려면 최소 삼억 원의 비용, 그리고 최소 육 개월에서 이십 개월의 개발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떤 회사가 모바일 상품권을 만들고 판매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프로세스들입니다.
저희는 이 프로세스를 클라우드 형태로 구현하여 단 두 단계로 압축을 시켰습니다. 즉, 어떤 회사든지 어떤 업종이든지 저희 시스템을 이용하면 굉장히 편하게 모바일로 자신들의 컨텐츠를 전환시킬 수 있고 그것을 원하는 채널에 노출하여 판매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카페 위주의 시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목표는 저희 시스템을 이용해서 다양한 관광업종, 보험, 공연, 면세점, 그리고 메타버스까지, 메타버스 상품들까지 모두 모바일로 전환이 되고 자신들이 원한다면 네이버, 옥션, 쿠팡, 위메프 등 대형 채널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어디든지 붙여서 판매하고 홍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희 플랫포스가 생각하는 디지털 전환의 방식입니다. 저희는 굉장히 작은 회사지만 시스템을 만들자마자 네이버 선물하기의 두 개 대행, 두 개 파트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상품권 회사들 중에선 유일하게 이베이와 시스템으로 직접 연결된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지난해에는 비영어권 국가 모바일 상품권 회사 중 유일하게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과 글로벌 기프트카드 파트너 계약을 맺기도 하였습니다. 실제 저희는 경쟁사 대비해서 S은행의 구축 비용 구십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를 절감해드렸으며 포털 N사와의 연동 시 개발 기간을 약 구십 퍼센트 단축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바일 상품권 시장은 현재 약 사조 원의 시장으로 형성되어 있지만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만 실제 이 시장 안에서 액티브하게 활동을 하는 브랜드는 삼백 개 업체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누구나 자유롭게 자신들의 상품권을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이용하여 만 개 이상, 십만 개, 백만 개의 파트너들이 이 플랫폼에 들어와서 자신들의 매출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해외 전송이 가능한 모바일 상품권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저희는 약 삼십일억 원의 매출을 달성을 했고 내년에는 약 백억 원의 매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기에 굉장히 거대한 꿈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는 국내 십오조, 해외에 백오십조의 접근 가능 시장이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이 꿈꾸기에는 너무 지나친 목표가 아닐까요? 저희는 꿈과 이상을 높게 잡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디지털로 전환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은 플랫포스입니다. 회사가 만들어질 때부터 플랫폼을 이용해서 세상에 기여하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대우, 옥션, 야후 등에서 주로 리테일과 commerce 이런 부분들을 많이 담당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아마 여기 발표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제일 나이가 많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대기업들과의 제휴를 성사시켜내고 있으며, 어, 저희는 아기 유니콘에 성, 어, 선정이 되었고, 어제는 도전 K스타트업 이공이일에서 과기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모든 오프라인 기업의 컨텐츠와 서비스가 디지털로 전환되는 그 순간까지 디지털 전환 플랫포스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플랫포스 신현준, 신영준 대, 대표의 발표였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질의응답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 들어주시죠. 제가 호명하도록 할게요. 네, 이만 대표님.
이 왕중왕전 예, 수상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 플랫폼이기 때문에 에, 이 공급자, 수요자, 아, 또 플레이어들이 다 균형감 있게 또 밸런스 있게 사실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영세 사업자들을 일일이 설득해서 마케팅, 홍보, 영업하기는 사실은 쉽진 않을 텐데 그런 차원에서 어떤 이 대형 업체들뿐만 아니라 이 작은 업체들까지 섭렵해서 마케팅, 홍보할 수 있는 이 비결이 있으신지요?
네. 어, 저 십오 페이지 좀 넘겨주십시오. 영세한 업체들, 그러니까 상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곳들은 에이피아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즉시 저희 플랫폼에 자신들의 상품을 모바일 상품권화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영세 사업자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포스 기계나 또는, 어, 그 관리자 페이지를 통해서 단품 기준으로 약 일 점 오 분이면 자신들의 상품을 모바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 발행된 모바일 상품권은 시스템적으로는 즉시 자신들이 원하는 네이버라든가 이베이라든가 페이스북, 뭐 유튜브 등에 직접 바로 올릴 수가 있고요. 영세상인들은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자신들이 홍보해낼 수가 있는 방법이 됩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영세상인들에게 저희 시스템을 알려야 되는데요. 사실 저희 쪽에, 어, 에이전트 기능을 하시는 회사들이 제휴가 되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은행이라든가 케이비차차차라든가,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음, 자신들이 거래하는 곳에 알려서 자신들의 시스템처럼 이쪽에서 등록하고 보여지는 건 폰기프트에서 보여지게 하는 이런 방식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현재 알리바바나 마펑어 이런 곳들이랑 미팅을 하고 있는데요. 그쪽이랑 얘기하는 내용들이 그겁니다. 그쪽의 파트너한테 우리 시스템을 줄 테니, 어, 그 시스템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고객의 상품들을 디지털로 전환시키고 그것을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로 결제하게끔 한다. 이런 게 내용의 골자입니다. 혹시 대답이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다음 질문 주실 심사위원님 손 들어주시죠. 안 계실까요? 네, 이병규 이사님.
네, 그 제시해 주신 자료의 뒷부분 appendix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여기에 보면 이제 경쟁 환경에 대한 제시를 좀 해주셨는데 기술적으로는 그 유사 경쟁 업체라고 표현해 주신 곳과의 차별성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걸로 보이는데 실, 예, 실질적으로 이제 제시하신 것 중에 가장 핵심적인 entry barrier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기술적인 배리어만 가지고 보면 실시간성이라는 그 프로세스를 만들었더라는 게 가장 기술적인 장점이라고 봅니다. 저희는 그것을 에이피아이랑 에스디케이가 결합되어 있는 융복한 프로, 플랫폼 자체가 어, 가장 결정적인 배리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케이티, 아, 저는 사실 이 회사를 창업하기 전에 케이티 기프트쇼나 에스케이 기프티콘의 클라이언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친한데요. 저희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네가 직접 이 시스템을 개발한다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 트랜스퍼 하는데 얼마나 걸리겠니? 최소한 일 점 오 년 정도는 걸린다라고 대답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사실 그것보다 저희가 어, 더 크게 어, 경쟁사의 시장 진입을 막을 수 있는 요인은 뭐 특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선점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에스디케이나 WebView가 그쪽으로 접속이 되어, 그러니까 붙어 있고 에이피아이가 완벽하게 호환 작용을 하는 상태라면 경쟁사가 그 선점을 하게 되면 경쟁사가 못 들어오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배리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궁금?
네네네, 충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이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끝으로 한마디 해주시고 내려가 주실까요? 아, 이십 초밖에 안 남아서 질문과 답변을 네네.
올해 계획은 지금 수정을 하긴 했습니다만 약간 틀려질 것 같고요. 그 작년까지는 코로나임에도 계속 성장을 했고 올해는 비슷한 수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된 시간 모두 다 소진하셨고요. 열 번째 팀이었죠. 마지막 팀 주식회사 플랫포스의 신영준 대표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창업 부분 마지막 최우수상과 대망의 대상이 남았는데요. 먼저 대상을 발표하고 어, 시상은 최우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창업 부문 마지막 최우수상과 대망의 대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상입니다. 주식회사 플랫포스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 주식회사 플랫포스가 대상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상금은 이백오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